라합이 어, 두 정탐꾼을 숨겨주고 이렇게 지붕에서 내려와서 돌려보내기 전에 그들에게 어, 한 말이 있어요. 지금부터 제가 라합이 돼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성경을 이해하기 쉽게 어, 우리들의 언어로 바꿔서 약간의 픽션을 곁들여서 이렇게 전해볼게요. 라합의 고백입니다. 하나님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것을 나는 알고 있어. 우리 모두가 너희가 무섭고 어, 마음이 불안해. 왜냐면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 홍해를 마르게 하셨다는 거. 그리고 아모리의 두 왕 시혼과 옥의 병사들을 전멸시켰다는 이야기를 모두가 들었거든. 어떤 사람들은 거짓말이라고 했고 또 믿을 수 없다고도 말했어. 하지만 대부분은 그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았어. 그리고 두려워했어. 바로 하나님 때문에 말이야. 그래서 나도 너희에게 부탁 하나 할게. 내가 너희를 숨겨주는 아주 착한 일을 했잖아. 그러니까 너희도 어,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 나와 내 가족을 생명의 은인으로 여겨서 살려줘. 우리를 죽이지 말고 살려달라는 거야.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해줘. 그리고 그 맹세했다는 것을 증거할 수 있을 만한 증거물을 줘. 여기까지가 라합의 말입니다.